첫 번째, 인생의 기적은 단순히 기다릴 뿐이 아닌 당신의 노력, 신념, 그리고 희망이 만들어진다. 두 번째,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두려워 말고 그것을 이겨내고 넘어가는 것이야말로 인생의 기적을 만드는 과정이다. 세 번째, 포기하지 않고 꿈을 품는 한 당신은 실현되지 않을 것이라고 어떤 사람도 말할 수 없다. 네 번째, 기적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곳곳에 숨어 있다. 당신의 마음이 어두울 때조차도 그 기적을 찾아내는 것이 중요하다. 다섯 번째, 모든 일은 미래를 위한 준비일 뿐이다. 오늘 당신이 하는 선택이 미래의 기적을 만들어낼 것이다. 여섯 번째, 일상적인 것들 속에서도 기적을 찾을 수 있다. 그저 마주치는 순간을 놓치지 말고 그 속에서 빛을 발견하라. 일곱 번째, 당신의 삶은 이미 거대한 기적이다. 당신의 숨결과 심장박동이 그것을 입증하고 있다.